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오십 편, 시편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이 시편의 말씀은 마치 인생의 축소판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는 행복과 불행, 성공과 실패, 희노애락, 생로병사, 그러니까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것들과 그 경험에 대한 인간의 반응들이 어, 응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진지하게 마주하는 성도라면 시편의 주옥 같은 시어들에서 힘과 지혜를 얻고 또 시편을 노래하면서 자신의 감정을 더 정직하게 들여다보게 됩니다. 어, 고통 중에라도 인내하는 법을 배우기도 하고 수렁에서도 찬송할 수 있는 격려를 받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고스란히 우리의 기도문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지난 한 오 개월여간 우리는 시편 백오십 편을 하루에 한 편씩 묵상했습니다. 어, 첫 시편을 상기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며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자가 행복한 자라는 선언으로 시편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평탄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야욕과 야망이 길 곳곳에 숨어서 유혹하는 삼국지와 같은 세상이었고 배반과 중상모략, 병듦, 늙음, 고난이라는 장애물이 끊이지 않는 예측 불가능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길이 험할지라도 말씀을 따라 나선 복 있는 사람은 세상이 이해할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신비한 힘을 종종 공급받아 눈물 골짜기와 고난의 광야를 기어이 통과하였습니다. 어, 그럴 수 있는 힘은 우리로 하여금 찬양이라는 반전을 줄곧 일으키곤 합니다. 그래서 찬양하는 사람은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찬양하는 사람은 악과 죽음에게 지지 않습니다. 찬양하는 사람은 우울감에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은 우리에게 찬양에 관한 네 가지 질문에 대해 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어디에서 찬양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성소에서 그리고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고 합니다. 이 말은 모든 곳에서 찬양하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믿는 신자끼리 모여있는 곳에서만 하나님을 찬양을 받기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지으신 모든 세계에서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일터에서도 놀이터에서도 장터에서도 잠자는 곳에서도 눈 뜨는 곳에서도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찬양은 울려 퍼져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우리가 찬양해야 될 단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의 행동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사람의 행동과 사람의 위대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과 측정이 가능한 것, 감정에 느껴지는 것을 따라 찬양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더라도, 비록 감정이 찬양할 만하다고 느껴지지 않더라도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행동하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무엇을 가지고 찬양하는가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나팔과 퉁소는 관악기이며 비파와 수금은 현악기입니다. 그리고 소고와 제금은 타악기입니다. 그러니까 찬양을 하는 데에 적합하지 않은 금지된 악기가 거론되지 않습니다. 모든 악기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에 동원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영혼의 극히 깊은 곳에서 맑은 한가락에 노래할 이유가 있다면 우리는 풀피리로라도 찬양하고 낙엽을 밟으며 푸드덕 푸드덕 발맞추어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졸졸 흐르는 냇가의 소리로도 뛰어노는 아이들의 소리로도 활기찬 어, 아침에 줄지어진 자동차들의 경적 소리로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물며 우리의 몸이야말로 찬양을 위한 가장 좋은 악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번째 질문은 누가 찬양하는가입니다. 육 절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그 호흡으로 판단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는 그 호흡을 따라 나오는 찬양으로 판가름이 납니다.
이사야는 바벨론으로부터 제이의 출애굽을 일으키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구속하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바벨론에서 구출하신 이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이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예배하고 봉사하게 한 이유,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입과 손과 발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본분입니다. 그러므로 제 아무리 고난당하고 회의에 빠지고 분노에 휩싸이고 절망과 회의에 빠져 어느 때까지입니까? 라고 탄식하며 기도하는 날이 올지라도 호흡이 멈추지 않는 한 찬양을 목적으로 삼는 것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좋을 때뿐만 아니라 힘들 때에도, 건강할 때뿐만 아니라 병들었을 때에도, 잘 될 때뿐만 아니라 잘 되지 않을 때에도 호흡이 멈춰 있지 않은 한 찬양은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최고의 악기로 삼아 연주하시는 분이니 그분의 지휘를 따라 인생을 아름다운 명곡으로 연주해 나가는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당신의 악기로 삼아 연주해 주십시오. 한번 사는 인생이 아름다운 찬양이 되게 해 주십시오. 어디에 거할지라도 내가 밟는 모든 땅 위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행동을 찬양하게 해 주옵소서. 비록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으며 마음으로 느껴지지 않더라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멈추지 않게 주시옵소서. 내 평생 나의 노래의 제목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